예, 소백자연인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월 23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현재 시각 7시 한 55분쯤 됐어요. 예, 널 풀어놓고 있습니다. 알아. 물이 떨어져갖고 아침에 물을 퍼줬더니 아이고, 이놈들 물 잘 먹네요. 둘 다. 그래, 다리도 나와라. 아이고, 우리 탄웅이는 저렇게 변을 보고 싶어서. 예, 똑순이는 요 녀석을 좀 전에 내보내줬는데 일도 안 보면서 지금 요즘 깨가 나가갖고 막 계속 긁어요. 예, 이제 안 열어줘요. 이제 요놈이 요 깨가 나갖고 이 긁으면 문 열어주니까 내보내면 한 두 번이나 그랬는데, 예, 볼일 안 보고 쓸데없이 탄이한테 가갖고 왔다 갔다 하고, 그래서 내가 넣어놨어요. 예, 바람도 안 불고 오늘 날씨 좋네요. 근데 영하 4도에 4도. 예, 이곳 날씨 영하 4도입니다. 바람 불지도 않고, 예, 좋습니다. 좀 찬 공기는 있는데, 예, 모르겠어요. 뭐 저는 이곳은 뭐 아주 막 온도가 엄청 낮을 때도 있고 그래서 뭐 영하 3, 4도는 크게 신경 안 씁니다. 바람만 불지 않으면은 춥지 않습니다. 이곳은. 예. 아니, 저렇게 둘이 밖에서는 잘 노는데, 어? 이 자식들이 왜 견산에서는 그렇게 싸우냐고. 응? 참나. 좀 더 크면 나아지겠죠 뭐. 아직은 어리니까. 또 우리 저기 야생아님께서 구독자분 중에 탄이를 순돌이 현세도 넣어놓죠. 탄웅이를 넣어놓으면은 탄웅이가 기가 너무 죽지 않냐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예, 탄이는 전에 여기 안에다 순돌이하고 한번 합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순돌이가 저 녀석도 암컷이라고 자꾸 올라타고 귀찮게, 너무 귀찮게 해갖고 오히려 저 탄이가 막 귀찮아서 계속 도망가야 하는 사정이고, 예, 계속 그러더라고요. 엄청 피곤하게 하더라고 이놈이. 예, 그래서 제가 탄웅이를 넣어놨어요. 예. 아니, 기가 좀 죽어도 탄웅이 이 순놈을 넣어놓는 게 제 생각으로는 좋을 것 같아요.
기가 오히려 살면은 불안해요. 저 녀석이 이제 만약에 좀 순돌이처럼 커지면은 같은 순놈끼리니까 또 같이 공격하고 또 백호 순돌이 꼴날까봐 제가 아예 초장에 순돌이님이 타누이 놈이 순돌이한테 꼼짝 못하게끔 그렇게 만들려고 합니다. 예. 제가 그 순돌이하고 백호 때문에 얼마나 제가 스트레스 받고 그 잡벌레 새끼들이 갈고 가고 얼마나 힘들었습니까? 아, 정말 힘들었어요. 그 개자식들 때문에 아주 정말. 예, 예. 아이고, 타누이 한 두 번 봤나? 아이고. 예, 이제는 제 스타일로 할 겁니다. 이제 구독자분 어느 분, 물론 의견은 제가 이제 어느 정도는, 예, 좀 받아들이는데, 최종 결정은 저희 개들은 제가 결정할 것입니다. 예, 누가 이렇다 저렇다 자꾸 얘기 나오는 거를 자꾸 의식하고 뭐 하나하나 물론 좋게 개선이 되면 다행인데, 예, 우리 개들은 제가 알아요. 그래서 이 녀석들은 제가 그렇게 할 겁니다. 예. 지가 팍 죽어도, 예, 순돌이하고 같이 있어야 돼요. 그래야만이 타누이 놈이 커서 순돌이한테 싸우거나 대들거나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. <coughs> 하루 이틀 안에서 순돌이가 팍 잡더니 요즘은 타누이가 아주 조용해요. 안에서도. 예. 순돌. 저렇게 탄이를 밖에선 저래도요, 견사 안에서는 그 전에 탄이를 한번 같이 합사해 봤는데, 아우, 너무 그냥 올라타고 막 괴롭히고 그냥 뭐, 그렇게 하더라고. 그래서 탄이가 너무 힘들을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제가 바꿨어요. 타누이로 이제. 야! 너 또 일로 와서 심하게 장난하지? <clears throat> 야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저리 와, 저리 와. 여기 순돌이 녀석이 일 보는 게 있어요. 아우, 괜히 또 탄이 누웠을 때, 여기 털에 묻으면은, 아유, 머리 아플 것 같아요, 또.
예, 잠시 잘랐다가 이 녀석 볼일 보고 치우고 다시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시 연결했습니다. 방금 전에 여기다가 순돌이 녀석이 일반했었는데 탄이가 벌러덩 누웠는데 바로 옆에 있었어요. 아우, 괜히 조금만 더 탄이가 옆으로 저거 했으면은 털에 다 묻을 뻔했어요. 아유, 또 거기다 또 겨울이니까 만일에 얼었다. 아유, 머리 아프죠. 상상만 해도 머리 아픕니다. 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, 탄이가. 아유, 그래 그거 막 녹이고 떼느냐고 애먹었습니다, 제가. 그렇다고 털을 잘라낼 수도 없고, 최대한 물을 따뜻한 물로 적셔갖고 냄새 나는 것도 제가 다 떼어줬습니다. 야, 이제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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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, 그만해, 이제. 그만해. 이거 옷고라지가 이게 뭐야, 이씨. <coughs> 아이, 잘 논다, 저놈들. 아, 저렇게 잘 노는 걸로 가지고 둘이 같이 있으면은 그냥 그렇게 싸워. 두 놈이, 제가 그래서 분리를 해갖고 밥을 먹이고 그랬는데, 하도 싸워갖고 사료 가지고 그래, 이놈들은. 어떨 땐 또 그럴 환경이 안 되면은 밥을 안에다 넣어줘 봤어요. 막 사료 쏟고 난리 나고, 어떨 때는 둘이 너무 또 기싸움 하다 보니까 둘 다 사료를 안 먹더라고, 또 어떤 때는. 아, 이놈들 아주 웃길 때가 많아요. 참, 그럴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유, 계속 너들도 신경 싸움하고 기싸움 할 거면은 아유, 또 서로가 또 머리 아프고 스트레스 받을 것 같으니까 아예 분리하자. 그래갖고 제가 탄웅이를 순돌이 견사에다 넣어놓은 겁니다. <clears throat> 아유, 꼴통 너 이리 와봐. 꼴통 이제 그만해라고 이놈아. 그만해. 지따나 장난한다는 게 이거야, 우리 순돌이는. 아, 이놈의 자식 이거 과거 K 이놈의 새끼야. 아, 저렇게 탄이를 계속 이 녀석도 암컷이라고. 아유, 참. 야, 꼴통 이제 가자. 가자, 가자, 꼴통 이리 와. 그래. <laughs> 가자, 이리 나와봐. 이리 와. 아휴, 이놈들 <clears throat> 밥을 줘야 되겠어요. 예. 자, 2월 23일 화요일 아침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좋은 시간 잘 보내시고 항상 예, 기분 좋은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순돌아, 이리 와. 순돌이, 이리 와. 야, 순돌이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이거를 좀 더 놀게 하고.